도 되고요. 한번 둘러보고.
다섯 장이 약 칠 킬로그램 돼요.
네.
그리고 얼마라고요?
십삼만 원이에요.
이렇게 곰팡이 살짝 쓴 거 이거는 닦아내야 되는 거죠?
예, 겉에는 씻어야 돼요.
어, 겉에 씻어. 이게 잘 뜬 거죠? 안에도 씻어야 되나요?
네. 네. 아니요, 안에는 안 씻어요. 쪼개는 게 아니에요.
안에는 안 씻...
얘는 이제 저희가 이렇게 잘 떴다라는 걸 보여드리려고 쪼개는 거고, 이걸 쪼개놓고 장을 담으면 다 풀어지기 때문에 간장이 탁해져요.
아, 황토방에서
그래서 이것도 그냥 담으셔야 돼요.
이것째 그냥 담아야 된다는 말씀이시죠? 그 다음에 쌈장이네, 사장님. 된장이고요. 그 다음에 이건 청국장. 청국장은 얼마인가요?
만 원입니다. 다섯 개.
그 진간장. 이거 메주가루는 어디에 쓰죠?
얘는 고추장용, 이거는 막장용이에요.
막장이요?
네.
그냥 된장에다 넣어서 그래, 그래서 먹을 수 있는 건가요?
네, 그렇게도 해요. 네.
아, 메주가루네요. 메주가루. 저 이것도 그 이거를 쪼개 놓은 건가요?
이거 말려서 빻아놓은 게 이거예요.
아, 이거를 말라서 빠는 게 이거라고. 이게 이게 지금 이름이 메주죠, 메주.
네. 메주.
메주를 말려서 빻은 게 이거죠.
네.
그럼 이거는 무슨 맛이 나나요? 메주가루는요?
이거는 이제 고추장 넣을 때 쓰는 건데, 이거는 콩하고 밀하고 오십 대 오십, 일 대 일로 띄워가지고 빻은 거예요.
네, 고소한 맛. 콩하고 밀하고 일 대일로 띄었어요?
네.
그럼 이게 얼마인가요, 사장님?
작은 건 만 삼천 원, 큰 거는 이만 오천 원.
그러면 그냥은 못 먹나요? 그냥.
뭐 그냥 드실 수도 있긴 하는데, 이제 뭐 청국장 가루도 그냥 드시듯이 이것도 그냥 이 선식용으로 드셔도 상관은 없어요.
네. 네. 아, 선식용으로 먹어도 맛은 못 보죠, 지금은.
네.
아, 네. 그 다음에 뭐 된장, 고추장, 이것도 가격이 다 틀린가요?
네.
얼마?
얘는 지금 여기 구천 원, 만 이천 원, 만 이천 원 드리고 있어요.
아, 그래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수고하세요. 간장은요?
간장은 만 이천 원, 팔천 원이요.
만 이천 원, 팔천 원. 직접 담그신 건가요?
네, 제가 직접 네, 이렇게 항아리에다가 담습니다.
항아리에서 담근 건가요? 아, 이런 항아리에 담아요? 여기 메주가루가 있네요, 사장님.
예, 여기는
아, 이거 띄워놓은 거구나.
이거는 이제 가지고, 예, 가지고 온 거는 작은 거고.
네, 이렇게 해서 띄우신 거예요. 와, 예쁘네요. 항아리에 직접 띄우신 것도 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